자, 학문과 예술의 새로운 경향인데요. 이제 생각해 보세요. 임진왜란, 정유재란이 있었어요.
네.
조선과 일본이 신나게 싸웠잖아요. 전쟁 끝난 직후에는 어때요? 서로 사이가 좋아요? 안 좋아요?
안 좋아요.
좋아요.
좋아, 좋아지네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안 좋았다가
아, 둘이 싸웠어. 그럼 싸운 그, 그 즉시 서로 어깨도 모으고 같이 인상 쓰고 이렇게 그냥 말도 않고
안 좋아요. 아니요.
안 좋았다가 좋아지지 않.
그러죠? 마찬가지예요.
그 여자.
그런 상태였는데 일본이 그러지 말고 옛날은 옛날이고 우리 앞에 미래, 미래로 나가자, 좀 교류하자, 같이 놀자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. 그래서 조선에서 그것을 믿고, 믿을 신자예요. 믿고 통해볼까? 통신사를 일본에 보내요.
야,
그런데 이제 이 통신사는 원래는 외교 사절이에요. 근데 그 외교 사신만 간 것이 아니고 뭐 학자도 가고 기술자도 가고 뭐 여러 사람도 같이 갑니다. 몇백 명 구성이 되니까. 그래서 조선의 선진 문물을 일본에 전해주는 문화사절단의 성격이 상당히 강했고요. 청나라에는 연행사를 파견합니다. 자, 서학을 수용하고 실학도 발달합니다. 서학은 서양학문 줄여서 서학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예.
네, 쭉 됐습니다. 그래서 이때 권효 만국전도라는 세계 지도도 들어오고 막 그러죠.
맞,
세월이지.
시연역, 김유기 뭐 이런 것도 도입하고요. 허준 동의보감, 과학기술 발달 뭐 이렇습니다. 그리고 실학입니다. 자, 양란 이후 현실 사회 문제가 발생하는데 당시까지 조선 사회를 지배해온 사상은 뭐였어요?
정리야.
성리학이었죠. 성리학. 근데 이 성리학이 현실 문제 해결에 도움이 별로 안 돼요. 그래서 아, 이 성리학 가지고는 안 되겠다. 성리학에 대한 한계를 느끼고 성리학에 대한 반성으로부터 학문이란 오로지 실증적으로 연구해야 된다. 그리고 현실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 학문이어야 된다. 줄여서 실학입니다.
와,
됐죠? 자, 실학은 크게 두 파가 있어요. 중농학파와 중상학파가 있습니다. 중농학파는 토지 문제를 건드려. 토지 문제. 토지 제도에 개혁해가지고 자영력 육성해서 사회 개혁하고 안정시키자라는 거였고요. 중상학파는 상공업을 육성시켜가지고 문제 해결하고 부강한 나라 만들자 막 이런 겁니다. 중농학파 실학자라 유형원, 이입, 정약용이 있고요.
중상학파 실학자, 이들은 청나라 문물 배우자 했습니다. 그래서 이들을 북학파라고도 부르는데요. 유수원, 홍대용, 박지원, 박제가요. 이 중에 소비를 통한 생산을 장려한 사람은 박제가입니다.
박제가
우물물에 비교했죠? 우물물을 퍼 올리면은 새로운 물이 이렇게 유입이 됩니다. 솟아오릅니다. 그죠? 그런데 자기 우물물 아낀다고 이웃 사람 못 퍼가게 놔두면은 처음에는 많이 있어갖고 자기 많이 퍼 쓸 수 있는데 그 밑, 밑에 그 우리 새 솟는 그 지하 밑에 그가 자극이 있어야 되거든요. 자극 딱 정체돼 있으니까 뭐 저쪽에서 물줄기 있다가 그런 것이 어 여기 물 필요 없는 것 같다. 그냥 막혀요. 오히려 말라버려요. 그죠? 근데 적당히 파내면은 그쪽으로 물이 이렇게 흐르니까 아 이쪽으로 물길이 가네. 그래서 오히려 새로운 물이 더 솟아납니다. 그죠? 그래요. 그러니까 자기 가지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 꽉 이렇게 잡고 옆 사람 도와지도 않고 하면은 더 부자 별로 될 수도 있겠지만, 그러지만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. 나눔이 필요하다. 나눔이 적당히 나누면은 또 들어와요, 쓸 만큼.
나누, 나누, 나누면서 살자.
뭐 그렇죠. 나누면서 살아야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알겠지요? 됐습니다.
하면서
됐고요. 됐고요.
이제 나누면서
국학은 우리 학문입니다. 우리 역사, 우리 지리, 우리 언어 연구 활발해집니다. 유두권 발해고에서 남북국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했다 그랬죠? 예, 그죠? 예. 그 다음에 예술의 새로운 경향, 예, 정약용 같은 경우 한시를 써서 삼정의 문란을 폭로했고요.
김정희 사.
박지현, 양반전, 허생전, 한문 소설이죠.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. 자이쇼.